36문. 성화란 무엇입니까? 답. 성화란 하나님의 자유로운 은혜의 사역으로 이것에 의하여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전 인격에 걸쳐 새롭게 되고 죄에 있어서는 점점 더 죽게 되고 그리고 의에 있어서는 점점 더 살게 됩니다. 칭의와 성화는 어떤 면에서 다릅니까? 성화는 칭의와 불가분의 관계가 있지만 몇 가지 차이가 있습니다. 칭의는 하나님께서 그리스도의 의를 전가하시는 것이고 성화는 그의 영이 은혜를 불어넣어 그 은혜를 행사할 수 있도록 하시는 것입니다. 칭의는 죄가 용서되고 성화는 죄가 억제됩니다. 칭의는 공평하게 모든 신자들이 하나님의 진노를 벗어나게 하고 이 생에서 완전하게 하여 그들이 다시 정죄에 빠지지 않습니다. 성화는 모든 사람에게 공평하지 않고 또 이 생에서 결코 완전하지 않으며 다만 완성을 향해 자라갑니다. 해설입니다. 앞서 살펴보았듯이 신자가 아무리 성화를 위해 노력해도 이 땅에 완전한 성화를 이룰 수는 없습니다. 신자가 구원받을 때 신자의 죄책은 완전히 제거되지만 전 속성의 부패까지 완전히 제거된 것은 아니기 때문입니다. 이 땅에서의 완전 성화가 가능하다고 잘못 주장하는 이들은 죄에 대한 엄격한 기준을 적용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성경은 사람을 실제로 죽인 살인자만이 아니라 형제에게 노하고 형제를 미련한 놈이라고 하는 자도 심판을 받는다고 말합니다. 간음에 대해서도 음욕을 품고 여자를 보는 자마다 마음에 이미 간음한 것이라고 말합니다. 성경의 이러한 엄격한 기준을 적용한다면 우리 중 마음과 입으로 죄를 짓지 않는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성경은 누구든지 율법책에 기록된 대로 모든 일을 항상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저주 아래 있는 자라고 말합니다. 우리 중 그 누가 모든 율법을 항상 지킬 수 있겠습니까? 컨디션이 좋을 때에는 율법을 모두 지킬 수 있을지도 모르지만 어느 순간 우리는 마음과 말과 행동으로 죄를 짓게 되어 있습니다.
사람은 모두 별 수 없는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만일 우리가 죄가 없다고 말하면 스스로 속이고 진리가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왕 중에서 하나님 앞에 정직히 행한 왕이라는 평가를 받은 다윗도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범하고 이것을 숨기려고 우리아를 죽였습니다. 그는 가정 파괴와 살인교사라는 강력 범죄를 저질렀습니다. 아브라함도 목숨을 부지하려고 두 번이나 자기 아내를 누이라고 속여 말했습니다. 그런데도 성경은 신앙의 선조들을 미화하지 않고 그들의 약함과 악함을 그대로 기술합니다. 성경은 사람의 별 수 없음을 정직하게 보여주면서 그리스도의 구원 획득과 성령의 적용이 필요함을 알려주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 완전 성화가 불가능하다는 사실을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야 자신의 약함과 악함을 인정하고 죄와 싸우되 결벽증이나 강박증에 빠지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거룩함은 두려움과 자기 집착에 의한 거룩함이 아니라 사랑으로 추동되는 거룩함입니다. 자기의 불완전한 현실을 수용할 줄 아는 사람만이 타인의 약함과 악함도 수용할 수 있습니다. 완전 성화를 믿는 이들은 자신과 타인에 대해 엄격하게 굴면서 숨 쉴 여지를 내주지 않습니다. 깐깐한 검사보다 더 엄격하게 사람들의 부족함을 들춰내면서 생명력을 앗아갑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과 다윗의 약함을 정죄하시기만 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들이 별 수 없음을 깨닫고 하나님께 더욱 매달리게 하셨습니다. 우리도 죄를 지을 때마다 깊이 회개하는 동시에 더욱 그리스도께 매달려야 합니다.
내가 주를 바라오니 성실과 정직으로 나를 보호하소서.